우리 잠깐만 해보면 안 돼? 남자친구 놀이? 놀이잖아요.
땡기는데?
어.
남자친구 놀이 한번 해봐, 해봐요. 여기 지금 연인이라고 생각하고. 소희 너.
아, 왜 오빠가 하세요? 여기 싱, 싱글이 이렇게 많은데 왜 오빠가
아빠 뻘인데.
야, 야, 아니 그래 야, 놀이니까 해보겠다는 건데.
너무 웃겨. 아니, 너무 웃겨. 갑자기 자기가
놀이니까.
세윤 씨가 혜진 씨한테 한번 해봐.
그래, 한번 해봐.
그래, 뭐.
하지 마, 하지 마요. <laughs> 여기 하세요.
나 할 건데.
어, 세다. 둘이 하지마, 하지마. 난 할 건데. 오케이?
곽정은, 유세윤?
어.
하지 마, 하지 마.
왜 나 할 건데.
어, 어, 진짜.
참 잘하네. 해봐.
뭐 여기서?
아니, 남자친구 놀이.